네, 안녕하십니까. 애터미 팍펀 깨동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평상시에 들고 다니기 게, 굉장히 거추장스러웠던 그 종이 에이포 용지를 없애는 노하우에 대해서 공개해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제가 어, 여러 가지 그 내용이 있지만 첫 번째로 가장 노멀한 국내 거주 외국인 종이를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해볼까 합니다. 여기 왼쪽에 메뉴 보이시죠? 이제 다음 시간에도 어, 굉장히 좋은 정보가 있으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국내 거주 외국인 서류가 있는데요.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보시면 많이 보던 익숙한 서류가 보이시죠? 이거를 먼저 이렇게 다운로드 받는 방법부터 안내해 드려 볼게요. 여기 보시면 애터미 쇼핑몰이 있으시죠? 네, 여기 누르시면은 아이디가 나옵니다. 네, 제 아이디고요. 이렇게 삼각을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피씨 버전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피씨 버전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면은 애터미 쇼핑몰로 연결이 되는데 이게 피씨 화면이 나오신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서 어 뭐 어, 쇼핑몰 아니시고요. 마이 오피스에 나의 정보를 누르시면은 여기 자료실이라는 화면이 보이시죠? 이 자료실을 누르시면은 이 제목을 검색하는 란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검색하시면 돼요. 국내 거주 외국인 하시고 검색을 누르시면은 그 번호는 백팔십사 번이고 국내 거주 외국인 등록 갱신 동의서 이천이십 다시 일 버전이 있습니다. 요거를 누르시면 되고요. 다운로드를 누르시면은 밑에 피디에프 파일이 보이시죠? 요거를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국내 거주 외국인 등록 갱신 동의서를 다운로드 하시겠습니까? 하면은 이렇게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여기 보시면은 저장된 화면이 보이실 거고, 요거를 이렇게 누르시면은 오, 오른쪽 위에 노트 쉘프에서 열기라는 이 글자를 누르시면은 노트 쉘프라는 프로그램에서 글, 이렇게 화면이 열립니다. 열리시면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작성하시면 돼요. 회원번호는 어, 그 개인정보기 때문에 어, 다른 그 소비자분 건을 좀 적기는 그렇고요. 제가 제 이름을 예시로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회원번호는 일일오칠 오공사칠이고요. 성명은 저는 한국 사람이지만 국내 거주 외국인을 예시로 들어서 네, 영문명으로 적어 보겠습니다. 네, 알아서 적당히 잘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생년월일은 제가 천구백팔십삼 년 공일월 십칠일이고요. 비자 타입은 한국 사람이지만 오늘은 중국분이라고 봐주십시오. 소속센터는 제가 안산에 거주하고 있고요. 임페리얼 네, 센터입니다. 전화번호는 제가 공일공이고요. 그 다음은 엑스엑스엑스 구육오공입니다. 장난전화 하실 수가 없습니다. 제 개인정보입니다. 그리고 국적은 오늘만큼은 중국으로 봐주십시오. 체류기간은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삼십일일, 일 년 남았다고 칩니다. 네, 그리고 오늘 날짜는 오늘은 십이월 팔일이죠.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일. 그 다음에 이렇게 화면을 축소하시고 신청인은 제 이름이 케이와이 디오엔지에이치유엔 서명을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이렇게 축소해 주신 다음에 여기 거슬리는 화면을 이렇게 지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잘 보이게 놓으신 다음에 이 사진을 캡처하시면 됩니다. 아우, 벌써 끝났네요. 예, 다 이거 벌써 이해 가셨죠? 네, 종이를 들고 다니시는 것보다는 핸드폰을 사용하듯이 갤럭시 탭이나 아이패드를 활용하셔서 이 전자 문서를 갖고 다니시면은 좀 더 더 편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사진 앱에 저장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여기 애터미 보이시죠? 네, 이 애터미 어플로 들어가셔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파일을 첨부하실 때 금방 작성한 이 서류를 집어넣으시면 끝나겠습니다. 쉽죠? <laughs> 여러분들 오늘도 감사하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 오셔서 어, 저의 다양한 정보를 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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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